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일요일 아침인데요. 오늘 날씨 정말 좋죠. 이렇게 화창한 날씨 전해드리는 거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음, 보이세요? 저 항상 이 길을 걷는데요. 어, 여기가 어, 유달리 오디나무가 많고 어, 하얀색 꽃, 제가 좀 전에 찍은 사진이 있는데 올려드릴게요. 그 이름을 모르겠어요. 조회해봐야 되겠다. 그 꽃이랑 그 양귀비 꽃이 지천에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. 조금만 더 가면 나오는데 아카시아에 매실나무에 아 너무 좋네요. 작년에도 제가 항상 이렇게 사진을 찍었던 게 제 핸드폰 그 앨범에 보니까 남아있더라고요. 근데 올해는 유독 더 어, 많은 꽃들을 볼 수 있던 길이었어요. 작년에 안 왔던 길이거든요. 저 지금 여기 걸어왔는데 유독 여기 새가 많은 거예요. 봤더니 이게 지금 오디나무거든요. 이 오디나무에 오디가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. 그랬더니 들리세요? 새소리? 녀석들 제가 오니까 다 도망갔나 봐요. 오디나무에 오디가 잔뜩 열려있고 바닥에 다 떨어져 있어요. 먹진 않아야 되겠어요. <laughs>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